오늘 주신 하나님의 말씀 레위기 14장 1절부터 9절까지 말씀입니다. 구약성경 166면 레위기 14장 1절부터 9절까지 함께 읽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일러 가라사대 문둥 환자의 정결케 되는 날의 규례는 이러하니 곧 그 사람을 제사장에게로 데려갈 것이요 제사장은 진에서 나가서 진찰할지니 문둥병 환처가 나았으면 산새 두 마리와 백향목과 홍색실과 우슬초를 가져오게 하고 제사장은 또 명하여 그 새 하나는 흐르는 물 위 질그릇 안에서 잡게 하고 다른 새는 백향목과 홍색실과 우슬초와 함께 가져다가 흐르는 물 위에서 잡은 새 피를 찍어 문둥병에서 정결함을 받을 자에게는 7번 뿌려 정하다 하고 그 산 새는 들에 놓을지며 정결함을 받는 자는 그 옷을 빨고 모든 털을 밀고 몸을 그리하면 정하리니 그 후에 진에 들어올 것이나 자기 장막 안에 7일을 거할 것이요 7일 만에 그 모든 털을 밀되 머리털과 수염과 눈썹을 다 밀고 그 옷을 빨고 몸을 물에 씻을 것이라. 그리하면 정하리라. 아멘. 성경에서 문둥병 혹은 나병이라고 부르는 질병은 오늘날 우리가 한센병으로 알고 있는 그 질환만을 뜻하는 것은 아닙니다. 성경에서는 모든 종류의 피부 질환을 이 나병이라고 부릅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날 사람들이 갖고 있는 여러 가지 피부 질환 중에 당시에 그것이 나병으로 분류됐을 가능성이 있습니다. 다만 아토피 질환은 여기에서 제외된다고 보는데 그 이유는 욥기를 보면 욥이 몸에 종기가 나서 기와장으로 자기 몸을 긁었다라는 구절이 있는데 그것을 나병과 동일시하지 않는 것을 보면 가려움증을 유발하는 피부병은 문둥병으로 분류하지 않았다는 뜻입니다. 나병은 원래 불치병으로 여기던 질병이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나병 환자들을 격리시킨 것은 그 병이 옮을 수 있다는 우려 때문만이 아니고 이것은 나을 수 없는 병으로 환자를 포기한다는 의미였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죽을 때까지 따로 살라라는 의미로 그들을 격리한 것입니다. 우리나라도 소록도라고 별도의 섬에 나병 환자를 격리시키지 않았습니까? 여러분, 어떤 질병도 외딴 섬에 격리시키는 병은 나병 이외에는 없습니다. 과거에 결핵을 불치병이라고 여겼지만 결핵 환자를 따로 섬에 격리하지는 않았습니다. 에이즈가 불치병이라고 하지만 에이즈 환자를 따로 병에 격리시키지는 않았습니다. 그러나 나병 환자들은 불치병이라고 부른 것뿐만이 아니고 따로 섬에 격리를 해서 이 사람들이 갖고 있는 두려움도 한 몫을 했겠지만 그들이 이 병이 낫지 않고 일평생 갖고 살 수밖에 없다는 그런 의미가 거기에 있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께서 행하신 기적 중에 가장 놀랍고 극적인 기적이 나병 환자를 깨끗하게 하신 일입니다. 왜냐하면 그만큼 나병은 사람이 고칠 수 없는 병이었기 때문에 이 나병이 걸린 사람을 예수님이 깨끗하게 하셔서 예수님이 뭐라고 말씀하셨습니까? 네 집으로 돌아가라. 그 자기가 떠날 수밖에 없었던 일상의 삶으로 돌려보냈다는 것은 대단한 일입니다. 이것은 일방통행의 길이었습니다. 가는 사람은 있어도 오는 사람이 없는 이 병에 걸려가지고 격리되는 사람은 있지만 나아서 돌아오는 사람이 없는 일방통행의 길이었는데 예수 그리스도께서 최초로, 적어도 유대인 중에는 최초로 이 일방통행의 길을 걸어오는, 되돌아오는 사람이 있게 하신 것이지요. 그런데 오늘 본문 말씀이 그런 관점에서 읽으면 이 병이 그렇게 고치기 어렵고 낫는 사람을 기대할 수 없는 병인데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는 사람이 처음에 나병이 발병했을 때 그것을 진단하고 그 사람을 격리해야 되는 규례를 말씀하신 것뿐만이 아니고 오늘 본문에서는 그 나병이 깨끗함을 입었을 때 그 병이 나았다는 것을 확인하고 그가 정결하다는 것을 선포하고 그의 삶으로 되돌리는 절차와 규례를 마련해 놓으신 것입니다. 오늘 2절 말씀을 보면 문둥 환자의 정결케 되는 날의 규정이 이러하니 과연 이런 날이 오는지 기대할 수 있는지 거기에 대해서는 말씀하지 않았지만 문둥 환자의 정결케 되는 날의 규정이 이러하니, 이건 놀라운 말씀입니다. 과연 이 구절대로 정결하다고 선포함을 받는 사람이 몇 명이 있었을지 우리는 알 수 없습니다. 왜냐하면 일방통행이기 때문에 한 번 병이 걸리면 격리되는 길로 가는 것뿐이지 나아서 돌아오는 사람이 없는 일방통행인데 어떻게 하나님께서 문둥 환자가 깨끗함을 받는 날의 규례에 대해서 말씀을 하실 수가 있느냐. 하나님이 이러한 규례를 예비해 놓으셨다는 것은 우리에게 많은 것을 시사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사람은 사람에 대하여 포기했을지라도 하나님은 포기하지 않았다는 것을 보여주고 언젠가는 깨끗함을 받아서 돌아오는 날이 올 것을 하나님이 믿고 준비하셨다는 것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하나님의 예정이란 말을 우리가 어렵게 생각할 필요가 없습니다. 예정이란 말은 하나님이 누구는 천국 가고 누구는 지옥 가고 누구는 사랑하고 누구는 미워하고 누구는 선택하고 누구는 빠뜨리고 이런 식으로 하나님이 편견을 미리 정해놓으셨다는 뜻이 아니고, 예정이란 말은 비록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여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하였을지라도 하나님이 인간을 버리지 않으시고 이 사람들이 스스로 구원할 수 없지만 하나님이 이들을 구원하셔서 돌아오게 하실 것을 하나님이 의지로 갖고 있는 것을 말합니다. 하나님의 의지, 하나님의 믿음, 하나님의 배짱, 하나님의 고집, 이것을 말하고자 하는 것이 예정, 예정. 그러므로 예정이란 말은 하나님의 어떤 편견을 말하고자 하는 게 아니고 하나님의 의지와 하나님의 후하심과 하나님의 섭리를 말하고자 하는 것입니다. 그 섭리에 의해서 우리가 깨끗함을 얻을 수가 있었기 때문에 이것을 비유로 들면 부모가 딸이 아직 어린데, 아직 애긴데 부모가 이 딸이 장차 시집갈 날을 대비해서 시집가면 쓸 그릇, 접시, 식기도구를 미리 사놓는다고 한번 상상을 해보세요. 아직 이 아이가 어려요. 아직 시집 가려면 한참 기다려야 되지만 그 부모가 미리 이 딸이 시집 가면 쓰게 될 그릇을 미리 백화점에 가서 마음에 드는 예쁜 그릇을 사서 그것을 곱게 포장해서 보관을 한다고 생각을 해보세요. 한 번도 쓰지 않은 식기, 곱게 포장해서 보관하고 있습니다. 이 식기를 쓰게 되는 날은 앞으로도 몇 년을 기다려야 될 것입니다만, 그러나 부모는 그날이 올 것을 알고 미리 준비해 놨어요. 선반에 곱게 포장한 식기들이 쌓여 있습니다. 아무도 쓴 적이 없습니다. 이 딸이 시집가게 되면 그때 이것을 내보내서 가져가서 쓰게 할 것입니다. 또 비유를 하자면 손주가 아직 아기에 불과한데 할아버지 할머니가 이 아이가 장차 대학 갈 것을 예비해서 등록금 보험을 들었다고 생각을 해보세요. 아직 대학 가려면 멀어요. 어느 대학에 들어갈지도 알 수 없어요. 그러나 그 할아버지 할머니가 그때를 준비하기 위하여 벌써 미리 돈을 적립하고 그것을 준비하는 그것과도 비슷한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 하나님이 모세를 통하여 문둥병자가 깨끗함을 입는 날의 절차와 규례를 말씀하신 것은 아직 문둥병자 중에 깨끗함을 받는 사람이 없지만 그날이 올 것을 하나님이 내다보시고 그런 상황을 대비해서 이런 이런 식으로 깨끗하다고 절차를 밟고 선포를 해라. 이런 식으로 미리 준비를 해 놓으신 것입니다. 저희 교회 어느 집사님이, 그 집사님의 아버님이 살아계실 때 농사를 지으셨는데 이 아들이 집에서 땔감으로 쓸 나무를 단으로 일일이 묶어가지고 창고에 저장을 해 놓으셨다고 합니다. 그리고 세상을 떠나셨어요.
그래서 그 아드님이 겨울이 되면 그 창고에 가서 땔감을 가지고 오는데 몇 년 쓸 수 있는 땔감을 거기에 다 저장을 해 놓으셨는데 일일이 단으로 묶어서 끈으로 묶어놓은 아버님의 정성에서 장차 아들을 위한 아버지의 애정을 볼 수가 있었다고 합니다. 여러분, 나병 환자가 깨끗해지는 날에 대한 규례가 있다는 말은 장차 죄인이 의롭다함을 받는 날이 온다는 것을 하나님이 미리 보여주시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이 나병이 일단 발생하면 일방통행인 것처럼 죄의 문제도 마찬가지입니다. 아담 이후로 모든 사람이 죄인이 되었어요. 모든 사람이 죄를 지었습니다. 죄를 짓지 않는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의인은 없나니 한 명도 없습니다. 일방통행입니다. 일단 죄의 길로 가면 돌아오는 사람이 없습니다. 모든 사람이 죄의 길을 가지 의의 길로 돌아오는 사람이 없습니다. 한 번 빠지면 헤어나지 못하는 인간의 숙명과도 같은 일이었습니다. 아담 이후로 모든 인류는 이 길을 갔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모세 율법을 보면 무엇이 사람을 불의하게 만들고 부정하게 만드느냐에 대한 규례가 가득하지만 무엇이 사람을 의롭게 만드느냐라는 규례는 없습니다. 그것을 우리가 유심히 봐야 됩니다. 모세 율법을 보면 무엇이 사람을 부정하게 만들고 불의하게 만드느냐에 대한 규례로 가득 차 있어요. 그렇지만 무엇이 사람을 의롭게 만드느냐에 대한 말씀은 없습니다. 그 이유는 의로워지는 사람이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나병 환자 중에 한 번 걸리면 깨끗해지는 사람이 없는 것처럼, 그렇기 때문에 모세 율법에는 하지 말라는 말씀만 있는 거예요. 무엇 하지 말라, 무엇 하지 말라 금지하는 말씀만 있습니다. 여러분, 이것이 하나님을 기쁘시게 했을 것 같습니까? 부모가 자식에게 하지 말라고 야단치고 잔소리하는 것이 기쁨이 되겠습니까? 기쁨이 아니지요. 마찬가지로 사람을 죄인으로 규정하는 것은 하나님에게 기쁨이 되지 않습니다. 하나님에게 기쁨이 되는 것은 사람을 의롭다고 하시는 것입니다.
사람을 의롭다고 하는 것이 하나님에게 기쁨이 됩니다. 창세기 15장에 아브라함이 하나님을 믿으니 하나님이 이를 그의 무엇으로 여기시느니라? 의로 여기신, 이것이 하나님에게 기쁨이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믿음으로 말미암지 않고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 없다는 말은 하나님께서 믿음을 우리의 의로 여기시는 것을 기뻐하신다는 얘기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본문과 같은 구절을 예비하신 것입니다. 아직 깨끗해진 사람은 없지만 그런 날이 올 때를 내다보고, 마치 아직 의로워진 사람이 없지만 장차 그날이 올 것을 내다보신 것처럼, 그게 언제 실현이 됐습니까? 언제 죄인이 의로워질 수 있는 길이 열렸습니까? 예수께서 오셨을 때. 예. 우리가 성경 구절을 하나 찾아봐야 됩니다. 마가복음 1장 44절. 마가복음 1장 44절을 보면은 예수께서 문둥병자를 깨끗게 하신 사건이 기록이 되어 있는데, 마가복음 1장 40절부터 보면은 한 문둥병자가 예수께 와서 꿇어 엎드려 간구하여 가로되 원하시면 저를 깨끗게 하실 수 있나이다. 이 환자의 말이 의미심장합니다. 원하시면 나를 깨끗게 하실 수 있나이다. 예수님의 능력의 여부에 대해서는 의심하지 않았어요. 예수님이 깨끗게 하실 수 있다는 사실은 믿었어요. 그러나 이 사람이 알고 싶었던 것은 예수님의 의사의 여부, 그걸 원하시는지 원하지 않는지 거기에 대해서는 확신할 수 없었어요. 예수님이 원하시면 나를 깨끗게 할 수 있지만 원하시는지 원하지 않는지는 알 수가 없기 때문에 무릎 꿇고 간구한 것입니다. 원하시면, if you are willing, 주님이 원하시면 나를 깨끗게 하실 수 있나이다. 그랬더니 예수께서 민망히 여겨서 손을 내밀어 저에게 대시며 가라사대, 사실 예수님이 부정한 사람에게 손을 대셨다는 말은 그 부정함이 예수님에게 옮겨왔다는 얘기입니다. 부정한 사람과 접촉을 모세의 율법은 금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접촉하는 순간에 손을 대는 사람도 부정해지기 때문에. 열두의 혈루병 걸렸던 여인이 몰래 예수님의 옷에 손을 댄 것도 불법입니다. 왜냐하면 손을 대면 예수님도 부정해지기 때문에. 그러나 예수님이 부정해진 게 아니고 도리어 어떻게 됐습니까? 그 여성이 나음을 입었죠. 그 여성이 손을 댄 것이 예수님을 부정하게 만든 게 아니고 도리어 역으로 그 여성을 낫게 만든 것처럼 오늘 본문에서도 예수님이 문둥병자에게 손을 대셨을 때 예수님이 부정해진 것이 아니고 그 사람이 깨끗해짐을 입었어요. 이것이 예수님이 우리를 정결케 하시는 원리예요. 우리가 예수님을 믿는다는 말은 마치 예수님이 우리에게 손을 대셔서 아니면 우리가 예수님에게 손을 대서 쌍방의 교환이 일어나는 것과 같은 것입니다. 우리로부터는 예수님께 우리의 부정함과 우리의 죄가 전가가 됩니다. 반대로 예수님으로부터 우리에게는 예수님의 의로움이 전가가 됩니다. 그래서 우리는 의롭다함을 얻고 예수님은 우리의 죄를 담당하신 것입니다. 예수님은 우리의 죄를 담당하시고 우리는 예수님의 의로움을 전가받아서 하나님 앞에 의인으로 설 수가 있게 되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이 문둥병자에게 손을 안 대도 됩니다. 그러나 대신 데에는 의미가 있는 것이죠. 상징적인 의미가 있는 것이죠. 예수님이 그렇다고 문둥병자가 되는 건 아니에요. 우리 죄를 예수님이 담당하셨다고 해서 예수님이 죄인이 되는 건 아니에요. 우리 대신에 죄값을 치르시는 것이지 예수님이 죄인이 된 것은 아니에요. 마찬가지로 예수님이 손을 댔다고 나병 환자가 되는 것은 아니지만 그 대신 그 병을 깨끗게 하는 능력이 예수님으로부터 그 사람에게 전달이 되지요. 말씀하시기를 저에게 손을 내밀어 저에게 대시며 가라사대 내가 원하노니, 따라해보세요. 내가 원하노니. 그 문둥병자의 질문이 바로 이것이었습니다. 원하시면, 주님이 원하시는지 원하지 않는지는 내가 잘 모르겠는데 주님이 고칠 수 있다는 것은 안다. 주님에게 그런 능력이 있다는 것은 내가 아는데 고칠 의향이 있는지는 모르겠다라고 의향을 여쭤본 것입니다. 그리고 예수님은 당신의 의향을 말씀하신 것입니다. 내가 원하노니 깨끗함을 받으라. 곧 문둥병이 그 사람에게서 떠나가고 깨끗하여진지라. 깨끗함을 얻었어요.
그랬더니 예수님이 이제 한 번도 사용한 적이 없었던, 마치 부모가 딸을 위하여 십수년 전에 사놓았던 이 한 번도 사용한 적이 없었던 식기, 그릇, 접시, 차이나, 이것을 이제 마침내 포장을 뜯고 사용하는 거죠. 아마 사람들이 저건 사용하는 사람도 없는데 왜 저 비싼 것을 사가지고 저기 간직할까? 공간만 차지하고 그러는데 왜 저렇게 할까 궁금하게 생각했을 텐데, 마찬가지로 아까 우리가 읽었던 레위기 말씀, 문둥병자가 깨끗해지는 날을 위한 규례, 아직 한 번도 쓴 적이 없어. 왜냐하면 한 번도 나아만 장군이 깨끗함을 얻은 적이 있지만 그 사람에게는 해당이 안 됩니다. 왜냐하면 그는 이방인이었기 때문에 그 규례가 해당이 되지 않았어요. 유대인으로서 이 처음으로 깨끗함을 입은, 아마 제사장이 깜짝 놀랐을 것입니다. 제사장이 깜짝 놀랐을 것입니다. 이 규례는 지금까지 거의 아무도 사용하지 않은 규례였는데 이제 처음으로